요즘 괴물제가 엄청 잘하긴 하지. 그쵸, 순수 실력 1등은 저죠. 역시 뭘 좀 아시는군요.
확실한 건 순수 실력 꼴찌는 장지환이 무궁대저석 피셜.
근데 뭐 옛날 기준이고 지금은 그냥 늙은이들의 주책일 뿐이지. 지한이가 lol 제일 열심히 하지. 제일 안 열심히 하는 사람? 나지 않을까? 내가 제일 안 열심히 하는 듯? 그거는 랄로는 이제 빼야 돼. 그 사람은 이제 트레이더로 정정하는 게 맞다.
어때? 멋지?
1레벨에 이 찍는 야수 저거 옛날에 많이 보던 야수인데.
되든 안 되든 해보는 거야.
아, 이겼다. 오케이. 타워에 맞기만을 고대하고 있었는데 타워에 맞아버렸네?
그럴 것 같군. 운이 좋.
퍼스트 블러드.
죽어야지 새끼야. 건방진 새끼. 응? 좋았다잉? 1레벨에 빠꾸 없이 딜교했으면은 가야지.
좋은데. 우주의 혼돈을. 반짝이는 황금색. 네, 멋지.
이제 올 때쯤 됐으니까 밉시다. 이거 밀고.
다 자기 운이야.
야, 그렇게 빼버리면 내가 뭐가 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씨, 힘들게도 잡네. 조조 될 뻔했네, 조조.
해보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응, 죽었다.
어때?
에이, 이걸 어떻게 살아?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운이 좋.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래 갈 걸 그랬나? 아, 위에 갈 걸 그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랑이 좋겠다.
아니, 근데 위에는 싸우면은 컷이 세가지고 질 것 같아서 안 했는데 백핑을 줬어야 됐네.
오늘은 아주 좋고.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쁘다 바빠.
이거 다이브 갑시다, 다이브. 내가 몸 다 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골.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난리 났네, 씨발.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늘은 운이 좋아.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사냐? 까비. 아, 이거 초식에 그냥 뽕 개 뽑았는데? 이 정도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내가 또
도저히 막을
아, 너무 too much하게 들어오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여기서는 조냐 써도 카시 늪에 죽지. 오픈했니, 얘들아? 왜 안 보이니? 야, 이거 연거 아니? 어, 씨발, 연기 아니었구나.
적에게 당했습니다.
연기 아니었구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야스오쿤 궁을 안, 아, 없었구나, 애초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때? 멋지지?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나이스 플레이.
싸울 운명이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얘들아, 빼라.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깝다. 카이사 짜르 각이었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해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좀 말리는데?
전장의 지배자.
어때? 멋지지?
제압되었습니다.
다 자기 운이. 그럴 것 같아.
제압되었습니다.
반갑군 다.
Double kill. Triple kill.
아, 이거를 또 해내는군요. 제가 올라갈 자격이 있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걸 또 해내버렸네.
포탑.
이시우 쌍디옥는 걍 롤의 신입 웅.
난 부서지라고.
아, 솔직히 나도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 이게 또 이 봉풀주로 스마 바꾸는 거 봤을 텐데 좀 견제를 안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유.
아, 공 못 맞췄다 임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사기네 저거.
아프다.
저 뭐냐, 가고일.
반갑군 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가 괜찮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소환사님의 게임
캐리! 올만에 캐리 좀 했네. 아, 근데 저 요즘 트페 말고 승률이 다 안 나오더라고요. 딴 거 못하겠어. 트페는 그냥 피지컬 별로 필요 없어서 딸깍딸깍 하면 되는데 나머지는 좀 필요해서 그런가?
결국 절 고향으로 인도해 주십시오.
머리 식히는 데는
실물이라 딜교 좀 빡시게 할게. CS 안 먹어도 되니까.
최고죠. 이렇게 만난 것도 다 인연이네요. 이 세상은 나의 백조. 저 바위들의 신성한 운명을 엮어내주세요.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왜 이가 하도 좋아지니까 그냥 멀리서 이렇게 두두두둑 하면은 사라지네, 성공이.
제 가정의 일기일 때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 군데 오래 머무를 필요는 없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물러서라고 했을 텐데! 슬슬 움직여보자고요.
적을
와, 이래도 죽네? 씨. 살줄? 이거 bottom 로밍이나 한번 가주긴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쓰레쉬가 미드에다가 그렇게 은혜를 많이 줬는데, 갚아줘야지.
불안정해 보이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잠깐만. 나 이쪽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잡았지?
적을 처치.
아무리 먼 곳이라
아, 그냥 코르키나 먹을걸. 이게 봇 힘들어하니까 봇 봐준다고 살짝 꼬였네.
참새는 바람을 향해 날개짓을
오케이! 렉사이킬. 렉사이킬은 줄만함.
많은 비밀이
아니, 근데 그거는 어차피 안 되는 거 아이가? 그거는 좀 너무 막하네, 애들 게임. 미드 이렇게까지 과투자 해줄 필요 없어, 얘들아.
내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짝사랑 속에 분명해.
제압되었습니다.
전통이 없는 부족은 양치가 없는 양떼와 같죠.
이 도로상 더 몇 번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돌은 저마다의 이야기를
칼리 상대로 E 깔아두면은 점프 못 뛰어요. 예, 맞아요. 얘네 다 웬만해서 이탈리아 E에 지금 카운터 많이 당하지? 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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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나.
세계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 응답해야만
미쳐 날뛰고
와, 씨발 아다리 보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
와, 아, 이럴수가. 내가 원한 그림은 이게 아니었는데 너무 반대로 갔어. 내가 원하던 그림과. 갑시다 갑시다. 나 궁극기 있어요. 갑시다.
도전하지 않으면 배움도 없죠.
걸어봐.
아무리 먼 언제나 바람을 향해 날개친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니까 이게 9레벨만 찍으면은 거의 Q 노쿨 수준이라니까? 그게 너무 개사김.
그 아래에 있는.
제압되었습니다.
좆됐네? 한타? 개 터졌네 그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비상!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게임 조조되게 생겼네요. 다 잘리네 그냥. 이러면은 용 줘야 되는데 얘들아? 아니 용 주고 싶지 않은데? 그냥 주기는 뭔가 좀 아쉬운데? 아, 이거 코르키 엔딩 나올 것 같은 그런 더러운 예감이 들기 시작했어. 왜 코르키 엔딩이 나올 것 같지?
사막에 꽃이 피는 한 희망은 있답니다. 날 지나칠 순 없죠. 동작 그만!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와, 이 뽀삐 지렸네 센스 방금? 미드 좀 푸시 좀 해주실래요?
이 일정은 아직 끝나요.
나이스 플레이. 이건 진짜 크다. 바로 안 나가겠네? 코르키 없을 때 걸죠?
말 그대로 새 땅이
그냥 걸어보자. 안 되겠는데?
그래서
옆에서 그냥 벽을 쳐야겠다.
생각은 안 해.
그게 맞다.
그러니까 절 받아줄 거예요.
와, 이거 개좆됐는데 그냥?
여기도.
다 죽어 새끼들아. 뭐래 건방지게 탈려 앞에서 이동기 쓰기 있기 없기? 어? 돌진기를 써? 드르르. 아, 2연승 좋네요. 캐리 캐리. 아, 피곤해.
프리메일 구루장 골카 싸게 개 꾸릉내 페이트 했으면 멀리서 골카 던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졌을 텐데 근데 이게.
아, 피곤해. <laughs> 아, 1,000원 고마워요. 마다마다!